그러니까 뭐 되게 유명한 명언이 있지 얘들아. 우리나라가 어렸을 때는 얘들아 대부분 애들이 수학을 다 좋아해. 막 교구도도 많이 쓰고 어렸을 때는 다들 칭찬받잖아. 막 이렇게 거의 대부분 막 칭찬받지 않아. 막 이렇게 어이구 내 새끼 서울대 가겠네, 뭐 하버드 가겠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얘들아. 근데 어느 순간 부모님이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셔. 어느 순간 우리도 하버드를 가겠다 이렇게 개소리를 하진 않아. 알겠어? 한 스카이 정도만, 한 연대 정도만 가면 돼. 고대까지는 좀 힘드니까 연대 정도 이렇게 가면 뭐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게 이제 항상 초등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언젠가가 한 3학년 때인가 얘들아, 4학년 때 이제 그 비율에 대해서 좀 배울 때 얘들아, 비에 대해서 아마 3학년 때 분수 배우지 않니? 내 기억에 4학년 때 배웠었나 3학년 때 배웠었나 내가 초등 교육과정은 잘 모르겠다. 알겠어 얘들아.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때 얘들아 우리가 철수랑 영희가 만나서 소금물을 섞어. 그 순간 끝나는 거야. 거기서 수학이 아우 이렇게 해가지고 얘들아 막 이러기도 하고, 그 뭐야 형은 꼭 자전거를 타고 먼저 갔다가 책을 두고 와. 막 이런 거. 그래가지고 다시 집에 들렸다가 가는데 꼭 학교에 같이 도착을 해, 동생이랑. 아무튼 그 나쁜 형 때문에, 책을 두고 온 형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뭐시냐 얘들아 좀 힘들단 말이야. 네이버에도 많이 나오잖아 그런 것들. 그래서 아무튼 뭐 그렇고, 근데 그거 있잖아. 내 와이프가 초등학교 선생님인데 와이프도 잘 못 풀어. <laughs> 잘 못해 얘들아. 내가 맨날 가르쳐줘 이렇게 이렇게 비율 이렇게 하는 거다. 그다음에 최대 공약수 공배수 이런 것도 막 톱니바퀴 돌아가는 거 있잖아. 와이프 못 풀어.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나 자는데 깨워가지고 아침 자고 있는데 지금 빨리 이거 풀어야 된다고, 이거 답이 없다고 보니까 채점을 해야 되는데 답지가 없다. 그래서 나 출근 나가기 전에 빨리 풀어라. 그래서 나 자다가 일어나서 뭐 이렇게 비몽사몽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풀고 거기서 막 이렇게 풀고, 그때 또 심지어 집에 펜 하나가 없더라. 우리 집에 펜이 없어 얘들아. 그래가지고 <coughs> 매직으로 풀었어. 거기 A4에다가. <coughs> 아무튼 그랬었는데, 아무튼 요 소금물은 확실하게 좀 너희가 해줬으면 좋겠는 게, 소금은 너희가 소금물 문제는 소금만 따로 따로 빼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아. 너희가 지금까지 외웠던 공식 다 필요 없어. 그러니까 거기 너희가 이제 너희가 알아야 되는 거는 퍼센트라는 게 뭐야? 전체분의 부분 곱하기 100이라는 거. 니네 전체분의 부분 곱하기 100이라는 공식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확률의 개념이야. 니네 확률 어떻게 구해? 전체분의 부분 아니니? 여기 만약에 12명이 있는데 딱 2명만 딱밥 맞기로 해서 끝나고, 그럼 너희가 딱밥 맞을 확률이 몇이야? 12분의 몇이야? 2라고 하잖아. 전체분의 몇을? 부분을 우리가 확률이라고 하는데 그 확률을 우리가 뭐라고 해? 비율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어떤 타자가 얘들아 만약에 100번 타석에 나갔는데 30번 안타를 쳤대. 그럼 걔가 얘들아 안타를 치는 비율이 뭐가 되는 거야? 100분의 30이니까 뭐라고 해? 우리가 0.3이라고 하는 거 맞아. 근데 0.3이라는 숫자가 너무 작기 때문에 거기다 100을 곱해서 우리가 퍼센트라는 단위로 그냥 바꿔서 부를 뿐이야. 0.3이나 30%나 어떤 거야? 같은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퍼센트라는 건 뭐야? 확률 곱하기 몇인 거야? 확률 곱하기 100. 확률을 어려운 건 몰라도 전체분의 부분이라는 거 정도는 알잖아. 얘들아 주사위 던졌어. 짝수가 나와. 짝수 나올 확률이 몇이야? 6분의 몇이야? 3. 2분의 1이지. 0.5, 2분의 1을 우리가 비율이라고 한단 말이야. 확률이 비율이야 얘들아. 비율이 확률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근데 물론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뭐 확률은 0에서 1 사이에 있는 걸 좀 이야기하는 거고, 비율이라는 건 1을 좀 넘어갈 수도 있지 얘들아. 제가 비율이 1인데 내가 더 커버리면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살짝 다른 점은 있긴 한데 거의 유사한 개념으로 봐도 상관없잖아. 이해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그래서 너희가 비율인데 어때 얘들아? 그럼 주사위 던졌을 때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2분의 1에다 몇 곱하는 거야? 100 곱하는 거 맞아? 다시 말하지만 100을 곱하는 이유는 얘들아 숫자가 작아서 너무 뭐 비율이 0. 몇이다 0. 몇 몇이다 이렇게 쓰기가 귀찮아서 사람들이 야 100 곱한 걸로 쓰자. 0.03이라는 숫자가 계산하기 좀 불편하니까 우리가 100 곱해서 3%라고 하자. 100 곱한 수를 우리가 3%라고 쓸 뿐이야. 알겠냐? 퍼센트는 별게 아니야. 비율에다 뭐 곱한 거야? 100 곱한 거야 얘들아. 100 곱한 거. 그러니까 퍼센트란 단위가 아니라 너희가 30%란 단위가 원래 몇인데 0.3이라는 실수값이 있는데 거기다 몇을 곱한 걸 100을 곱해서 우리가 100 곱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에 퍼센트다. 어때 얘들아? 100인데 1이 얘들아 가운데 딱 들어가 버리면 얘들아 어때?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이렇게 너희가 이제 그 퍼센트를 좀 봐주면 돼서 얘들아 16%가 이제 소금물이 있다는 거. 16%는 뭐야 얘들아? 원래 비율은 몇이었던 거야? 0.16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전체분의 부분 곱하기 100 했던 게 몇이었던 거야? 16이었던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좀 봐주면 돼서 지금 봐봐. 얘들아 소금물이 200g 있으니까 전체분의 무조건 내가 소금을 따로 빼야 돼. 소금을 모르니까 X야. 이게 비율이지. 거기다 100을 곱했던 게 몇이었던 거야? 16이었던 거야. 그래서 너희가 소금의 양 구해보면 몇 나오는 거야? 8 나오게 되는 거 맞아? 32 나오게 되는 거 맞아? 계산은 잘해야 돼. 미안해. X가 몇 나와 얘들아? 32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런 것들도 있고, 아니면 니네 국어 시간에 시조 있지? 맞아. 이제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맞아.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이런 건 대꾸법이라고 하지. 대꾸법으로 풀 수도 있어, 이런 거는. 얘들아 16%, 퍼센트는 항상 너희가 이제 전체를 몇으로 환산한 거니까 100으로 환산한 거니까 우리가 100g일 때 16g이면 200g일 때 무엇일꼬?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야. 그럼 이것도 얘들아 뭐가 나오는 거야? 소금의 양 X가 몇 나와? 32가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이거 괜찮겠지? 우리가 퍼센트라는 걸 좀 다른 입장에서 보면 전체를 무조건 뭘로 환산한 거니까? 100으로 환산한 거니까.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니네 내가 얘들아 내 몸무게에서 10% 빼는 거 괜찮아. 건강에 너무 좋아.
알겠어 얘들아? 당연히 몸무게에서 10%를 뺀다. 그럼 죽을지도 몰라. 근데 내 몸무게에서 10%를 빼면 거의 얘들아 10에 가까워. 거의 10에 가까워 얘들아. 거의. 아, 10은 아니야 얘들아. 사람이 어떻게 세 자리 또 넘어가니? 세 자리에서 내려온 지 오래됐어 얘들아. 알겠지? 근데 당연히 몸무게에서 10%면 되게 적어 얘들아. 5가 안 돼. 확실한 거 5가 안 돼. 10%가. 알겠어 무슨 말인지. 뭐 제가 30kg는 뭐 넘는다고 주장을 하긴 하는데 잘 모르겠어 얘들아. 거의 아령 아니니? 거의 아령급이잖아 얘들아. 그래서 일단은 뭐 들고 운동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뭐 팔 운동 뭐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비율이라는 게 퍼센트라는 게 다시 100을 기준으로 본 거니까 100일 때 16이면 200일 게 무엇일고 이렇게 풀 수도 있고, 아니면 너희가 얘들아 이거 뭐야, 이게 확률이지. 200분의 소금이니까 소금의 비율이지. 거기다 100 곱했던 게 16이니까 x는 몇이라고 볼 수도 있어? 32라고 볼 수도 있는 거야. 됐니 얘들아? 자, 비율은 뭐다? 전체분의 뭐다? 부분이다. 퍼센트 거기다 몇만 곱한 거다? 100만 곱한 거다. 이렇게 좀 편안하게 가두자. 중학교 때 뭐 소금의 양 구하는 공식, 소금의 농도 구하는 공식 뭐 따로 외워서 풀었잖아. 그런 거 다 버리자 이거야. 우리가 비율이 뭔지는 까먹기 쉽지 않으니까. 비율 전체분의 부분을 까먹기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소금물에 소금을 더 넣어서 농도를 얘들아 어떻게 맞춰준대? 20에서 얘들아 25 이하로 맞춰준대. 그럼 너희가 지금 잘 봐봐. 원래 소금이 32g이 있고 전체적으로는 얘들아 몇이 있어? 전체 소금물은 몇 g이 있는 거야? 200g이 있어. 거기에 소금을 얼마만큼 더 넣어주게 되면, 이제 지우고 쓸게. 여기 x가 헷갈리니까. 전체가 200g이 있고 소금이 얘들아 몇 g이 있어? 32g이 녹아있는 거 맞아? 그럼 거기에 몇 g 더 추가하는데 소금을 모르니까 x라고 놓자 이거야. 그럼 당연히 소금도 얘들아 x가 늘지만 전체적으로도 얼마큼 늘어? x만큼 늘겠지. 전체 그람수도 올라갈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럼 전체분의 부분이 뭐야? 200 더하기 x분의 어때? 부분은 32 더하기 뭐가 되는 거야? x가 되는 거 맞아? 여기다 몇 곱하면 농도야? 여기다가 100 곱하면 농도인 거 맞아? 얘가 몇부터 몇 사이다 얘들아? 20부터 몇 사이다? 25 사이다 라고 해서 x값 구하는 건 너무 쉽지 않아? 200 더하기 x가 양수인 게 분명하니까 양변에 어때? 곱해서 그냥 열심히 얘들아 어때? 공통범위 풀어주면 되는 거잖아. 요 말 이해돼? 얘들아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200g인데 소금을 만약에 10g 더 넣었어. 그럼 전체가 몇이 돼? 200. 10g 될 거 아니야. 소금도 얘들아 10g 늘 거고. 그러니까 소금물은 얘들아 그냥 편안하게 푼다. 근데 한 가지 요령은 소금만 따로 빼서 계산한다. 소금은 따로 빼서 계산해야 돼. 항상 소금물 문제는 소금을 따로 떼서 계산했을 때 제일 쉽게 풀려. 내가 먼저 뭐부터 구했어? 32g인 거 먼저 구했잖아. 만약에 문제가 어려워져서, 물론 이제 이거는 내신 대비할 때 꽤 어려운 문제도 많이 볼 텐데, 너희가 어려워하는 게 X% 소금물이 있대. 망할. 알겠어 얘들아? 그러니까 뭐 이런 거야 얘들아. 뭐 X% 소금물이 200g이 있고 Y% 소금물이 300g이 있대.
섞어서 얘들아 농도가 뭐 몇부터 몇 사이가 되게 해주세요. 철수랑 영이랑 소금으로 섞은 거야. 이 망할 년놈들이 섞은 거야. 알겠니 얘들아? 그럼 봐봐. 이것도 소금부터 우리 대꾸법 가볼까? X 퍼센트가 뭐야? 100일 때 얼마 들어있는 거? X 들어있는 거. 100일 때 X면 200일 때 무엇일꼬? 자, 물음표 몇 X야? 2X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200g 중에 소금이 2X야. 여기는 300g 중에 소금만 몇 Y야? 3Y야. 섞었어? 섞으면 얘들아 어떻게 돼? 섞으면 전체가 당연히 몇 g이야? 500이고 소금은 몇이야? 2x 더하기 3y잖아. 여기다 곱하기 몇 해준 게 100 해준 게 뭐 나오는 거야? 농도 나오게 되는 거 맞아? 어떤 형식으로 나와도 너희는 무조건 풀 수가 있단 말이야. 소금만 따로 떼서 계산하면. 알겠어 얘들아? 퍼센트는 뭐다 얘들아? 확률 곱하기 100이다. 정확히 말하면 비율 곱하기 뭐다? 100이다. 이렇게 좀 보는 거야. 비율이 뭔지 알겠? 전체분의 뭐라? 부분. 내가 내분 할 때 뭐 새로운 친구들도 있으니까 새로운 친구들 나 얼굴 딱 내 몸을 딱 보면 비율이 얘들아 어때? 이렇게 머리가 있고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으면 어떤 애들은 여기를 이제 비율 1로 치면 여기 이만큼이 뭐가 되니까 7 이렇게 되니까 이런 걸 뭐라고 해? 8 등신이라고 하지. 봐봐 얘들아. 딱 이렇게 머리 해봐. 이렇게 딱 8등신 나오잖아 얘들아. 그래서 전체가 몇이니까 8인데 대가리가 몇이니까 1이니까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하는 거야? 8등신이라고 하는 거야. 왜 웃었어 너 방금? 너 왜 웃었어 방금? 그래서 너 해봤지? 어때? 8 나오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나오지 않니? 그래서 아무튼 뭐 농도 요거는 이제 나중에 내가 뭐 방정식 활용 문제는 이제 내신 대비하면서 더 많이 보게 되겠지만은 여기 부분은 그 퍼센트는 항상 내가 지금 말한 걸로만 풀 거야. 알겠어 얘들아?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수도꼭지 트는 거 이렇게 새끼들 수도꼭지 막 틀어. 틀다가 막 잠궜다 틀다 막 그래 얘들아. 책을 읽는데 찐따같이 읽어. 하루에는 절반 읽고 나머지에 얼만큼 읽고. 갑이랑 을이랑 일을 같이 해. 그렇지 않니 얘들아? 갑이 혼자 하면 며칠 걸리는 일을 을이 혼자 하면 며칠 걸린대. 그럼 처음부터 다 같이 하던지. 아무튼 간에 뭐 이런 문제들은 아무튼 비율에 관한 문제인데 그 농도에 관한 문제는 딱 전형적인 게 있어서 꽤 간단하게 좀 풀 수가 있으니까 좀 기억을 좀 해두시고.